새벽 묵상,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시편 98편 4절 말씀과 잠언 10장 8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시편 98편은 예배 교과서다. 예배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드리는 게 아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드려야 한다. 곧 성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것이다. 물론 각 사람의 성향이나 경험, 영적 배경이 예배 형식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 즐겁게 소리치고 소리내어 기쁘게 노래하며 찬송한다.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 축제를 벌인다. 수금, 나팔, 호각 소리로 노래한다. 손뼉치며 외친다. 예배는 축제다. 즐겁게가 네 번이나 반복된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 그러면 예배가 된다. 온 땅이여는 누가 예배할지를 말씀한다. 시편 117편은 1절에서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라고 하신 것처럼 이는 모든 나라와 백성을 말한다. 하나님의 구원과 그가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찬양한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며 영광을 노래한다. 그래서 예배를 본다라고 하지 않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한다. 우리의 목전에 명백하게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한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찬송 중에 거하시며 우리는 그분의 임재를 경험한다. 잠언 10장 8절 말씀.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니라. 계명을 받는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귀 기울여 듣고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는 걸 말한다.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하는 올바른 행동이다. 그는 자기 삶의 모든 가치 기준을 하나님 말씀에 맞춘다.
자기 생각과 기준을 내려놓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생 교과서로 삼는다. 이는 스스로 심사숙고하는 수고를 덜어주고 선택의 압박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그래서 마음이 평안하다. 앞날에 대한 성공을 확신하며 발걸음이 가볍고 힘차다. 반대로 입이 미련한 자가 있다. 이는 입술이 어리석은 사람이다. 수다쟁이처럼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만 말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들으려 하지 않고 자기 자랑만 한다. 교만하여 큰 소리를 치지만 실제로는 걱정과 염려가 가득하다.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움에 쉽게 사로잡힌다. 앞날에 대한 확신도 없다. 이는 자기 생각으로 사는 사람의 특징이다. 그런 사람은 망한다. 비틀거리다 곤두박질 치며 넘어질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자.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자. 아멘.